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주말 아침입니다. 가장 여유 있는 그런 토요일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은 김장을 얼만큼 하시나요? 김장하시기 준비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서영공방 화분이고요. 인기 짱! <laughs> 정말 실용성이 있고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잘 밑에는 원형으로 되어져 있다가 위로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동그란 허리 라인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색감은 네 가지 컬러입니다. 파란색, 빨간색 꽃, 그 다음에 보라색과 핑크빛 있는 이런 색감으로 되어져 있는 네 가지 컬러고요. 그래서 8개입니다. 그래서 요것 갖다 놓으면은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 부자되는 그런 기분이죠. 그리고 이런 거는 골라 쓰기 좋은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같이 너무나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10cm 정도, 아니 10.5cm 나오는 아이. 그 다음에 전체 사이즈도 10.5cm, 내경 사이즈가 9.5cm 딱 떨어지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8,000원씩 6개 하면 64,000원 나오죠. 꼬리띠기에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었습니다. 2번입니다. 2번은 고미 화분이죠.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무당벌레 아주 귀여워요. 이렇게 해서 입체감 있게 딱 하나씩 만들어 놨고요. 요거는 다 주물럭 분이죠. 이렇게 다 주물럭주물럭 해서 만들었고요. 다리는 세 개로 되어져 있고요. 만두 형식으로 꾹 눌러 가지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다 하나같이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색감은 골고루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아주 이파리에 예쁜 이렇게 무당벌레가 딱 이렇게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아, 요거는 리토스 하나씩 딱 심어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목대에 있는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방울복랑금 같은 아이들도 심어도 아주 예쁘답니다. 요거 9.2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6.7cm, 내경 사이즈 5.7cm 정도 나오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잘 되어져 있죠? 네, 요거 개당 8,000원씩 4개, 8, 6개 하면 48,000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14공방 캔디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망토를 둘른 이런 아이들. 예쁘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3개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캔디의 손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이렇게 또 꽃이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딱 통짜로 올라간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14공방이라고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11.5cm. 네, 전체 사이즈는요 10.5cm. 내경 사이즈는 한 9.3cm 정도, 9.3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잘 되어져 있죠. 다 그림도 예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캔디의 모습 아주 예쁩니다. 요거 개당 18,000원씩. 그러면 3개 하면 54,000원이죠. 꼬리띠기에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인경 화분입니다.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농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 아이들. 에오니움 속 작은 아이들, 중간 정도 되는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예쁜 아이들이에요. 요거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앞에 꽃 색감 다 틀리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다리도 길고, 그 다음에 요 바디 색감도 틀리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사이즈가 15.5cm, 아니 15.5cm가 아니고요, 15cm입니다. 아주 큰 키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사이즈는 11cm, 내경 사이즈 9.5cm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 우리 군생, 박하장 같은 아이들, 오래된 다육이죠. 박하장 같은 아이들, 아니면 미니벨 같은 아이들도 심어도 아주 예쁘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22,000원, 그럼 66,000원 나오죠. 제가 오늘 주말 세일합니다. 55,000원에 11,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이었습니다.
5번입니다. 5번도 서인경 화분이죠. 아, 요거는 군생 심어놔도 아주 예쁘고요. 그 다음에 에오니엄 속 작은 아이들, 혹시 그런 아이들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약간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꽃다발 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이죠. 여기 예쁜 나비가 이렇게 날아가는 이런 모습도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12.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2cm, 내경 사이즈도 11cm 정도 나오는 아주 큰 화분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개당 24,000원, 그러면 3개 하면 72,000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요것도 아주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에 72,000원인데 55,000원에 똑같이 4번과 동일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었습니다. 6번입니다. 6번은 회원공방 화분 거죠. 아주 예쁘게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 꽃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요. 요거 다 조각칼로 한 다음에 예쁘게 색감 옷을 이렇게 입혀놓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밑에는 이렇게 원으로 되어져 있다가 사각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는 이런 아이들이죠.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는 별로 되어져 있지 아니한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하나 꽃 색감이라든가 이렇게 정성이 가득 담겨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두 개 두 개 이렇게 예쁘게 해놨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딱 10cm 정도 되고요. 전체 사이즈는 10.5cm, 내경 사이즈는 9.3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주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12,000원씩 4개에 48,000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민공방 화분이죠. 이렇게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거리면서 큐빅 장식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물구멍, 다리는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는, 그리고 여기는 위에가 이렇게 프릴로 되어져 있어요. 프릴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아, 또 요거는 또 같이 놓기 또 밋밋하다고 이렇게 예쁜 화사한 꽃으로, 아, 무슨 꽃이에요. 너무 예쁘죠? 리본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저도 이 화분은 사용하지만 정말 프릴이 있어서 또 더 예쁜 모습, 한 14, 13.7cm, 13.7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13cm, 한 내경 사이즈는 11.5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아이들 에오니엄 속 심어도 되고 우리 군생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도 괜찮습니다. 뭐 금황성 같은 그런 아이들과 심어도 괜찮은 이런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되죠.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하시고요. 요거는 개당 28,000원씩, 그러면 56,000원인데요. 오늘 주말 특가 세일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이었습니다. 8번입니다. 8번은 꽃담분이죠. 꽃담분, 꽃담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꽃담분. 다 요거는 수작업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이렇게 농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예쁘죠. 색감은 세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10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7.3cm, 내경 사이즈는 6.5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다 주물럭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반짝반짝 큐빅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전이 굉장히 얇아서 물마름이 좋은 아이들 중에 하나죠. 요거는 개당 19,000원. 네, 그러면 3개 하면 27,000원 57,000원 나오죠. 꼬리띠기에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아마 요거는 홍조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통기성 있게 구멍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주 다리를 모양을 굉장히 예쁘게 해놨어요. 여기까지 다리예요. 다리가 이렇게 길고요. 요만큼만 화분인데요. 저도 요 화분은 사용하지만 정말 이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또 이렇게 움직이기도 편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4cm, 전체 사이즈 11.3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가 10.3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있죠. 사용하기도 좋고 한 요런 아이들. 요거 두 개 개당 2만원씩, 그러면 4만원이죠. 그 다음에 요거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되는 요런 아주 근사한 요런 아이들. 잘 만들었죠. 요 홍조공방. 요거 같은 경우는 14cm, 전체 사이즈 11cm, 내경 사이즈는 9.3cm 정도 나오는 입구 사이즈는 거의 똑같죠? 요거는 24,000원. 그러면 3개 하면 64,000원 나오는데요. 요거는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달팽이 공방분이에요. 정말 예쁘게 나왔죠. 달팽이 공방분 하나하나 정말 정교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유약 처리도 안 되어져 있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달팽이 모양으로 다리를 이렇게 해놨답니다. 밑에는 하나는 파란색, 또 하나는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새 집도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알도 이렇게 어미새가 알을 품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요거 다 수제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0.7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9.5cm, 내경 사이즈는 8.3, 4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세트로 놓으시면 아주 예쁘겠죠? 요거는 개당 25,000원씩 두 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요, 길공방 화분이에요. 엉겅퀴 하면은 굉장히 뭐라 할까요? 꽃술같이 아주 예쁜 그런 꽃이죠. 근데 이런 거를 하나씩 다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하나하나 다 수채화로 이렇게 예쁘게 그려 놓았고요. 이런 꽃술까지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전체 면에 다 모양이 되어져 있어요. 어느 거는 그림이 한 부분만 되어져 있는데 이거는 사방으로 다 이렇게 그려져 있는, 이거 스티커가 아니고 화가님이, 작가님이 다 이렇게 그려놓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 하나는 보라색이고 하나는 주황색인데요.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거 길공방 화분이고요. 큐빅 장식도 다 공방에서 예쁘게 붙여져 왔어요. 물구멍은 이렇게 크고요. 공기통 잘 되어져 있으면서 원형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통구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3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11.3cm, 내경 사이즈는 한 11cm 정도 나옵니다. 요런 거는 정말 우리 다육마니들이 소장하셔도 괜찮은 그런 아이들이고요. 어떤 분은 구매하셔가지고 예쁘게 보시는 용으로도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열장에다가 예쁘게 이렇게 심지 않고 두시는 그런 우리 다육마니도 있는데요. 요런 거 정말 소장해서 이렇게 두셔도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요거는 개당 52,000원씩, 그러면 104,000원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요거 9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요일 아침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다담다육과 함께 하신 우리 다육마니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